왼쪽! 여기는 왜 항상 귀찮은 털어, 털어가려고.
너무 불안한데 지금? 길거리에서 발 마사지 받기.
어? 오케이.
마사지, 마사지. 오, 마사지? 오, 여기.
이거 이거 그러면 형 있는 데다가.
여기 이제 오른쪽 쪽에 있을 텐데.
들어가는 데가 없는데? 아, 문 닫혔다.
뭐 다 쉬나?
여기 문 닫혔어 지금.
왜 없지? 다 닫았나 봐.
어씨, 마사지샵이 다 닫았네?
이쪽으로 가볼까?
아, 오늘 못 받을 수도 있겠구나. 못 받으면 뭐 이거 서로 그냥 해줘야 되나? 그러니까 어쨌든 버킷이니까 해야, 해야 되니까. 본인 알고 있었나? 이렇게 이 축제 기간에 문 닫는 거를?
저는 태국 여행을 하면 해 떠 있을 때는 <laughs> 호텔에.
안 되면 뭐 실내라도 들어가야지 뭐.
Puff, watch out, I'm a thug, I'm a die. I be out in Jersey, puff.
네, 마사지 있는데? 네, 마사지 있는데? 네, 안에서 해야 되네.
어, 일단 열려있다.
근데 저 안에 다섯 자리가 있어?
어, 있는 거 같아.
Wait moment, five minutes.
오케이.
어, 아니, 우리.
우와. 그러니까 삼십 분 받기로 했어.
아, 삼십 분이에요?
응.
한 시간 비싸서.
한 시간도 아니고 삼십 분만.
어, 들어갑시다. 뭐 그대로 가요?
너 해줘, 이거.
아.
오만 바.
<laughs> 오.
아, 여기? 여기?
발 마사지 받은 거 맞아요? 혼자 따로 돈 더 낸 거 아니지?
성민아 커튼 쳐놔 거기.
Five yellow.
어, 맥주.
어, 맥.
มาลุนนะ
어. 아, 나 이 의자 집에서 하고 싶은데 너무 편해요. 오, 어, 시원해. <laughs> 얘 많이 아팠나 봐. 너무 엄청 심한 거 아니야? <laughs> 표정 봐.
네.
아, 내성 발톱. No no no. 발톱 세게 누르면 진짜 아파요. 집 있으신 분?
오, 오. 짠. 짠.
เออชนชน
똑바로 하라고.
상관이 얼굴이 광택이나.
เอ้าอีหยังล่ะ
어, 눈 가리고 한다고? 와! I love you!
I thought you were telling me to fuck off.